여보 청소할 때 내 옆에 없잖아.
뭐야?
난 당신이랑 맨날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
당신 진짜 소시지야.
뭐야? 깜짝이야.
아니 스윙스야 뭐야?
내가 막 했잖아. 재미없다고 하지 말라 했잖아.
내 파트가 이거 딸랑하는데.
아, 이거 하지 마. 이걸로 자꾸 일 벌리지 마.
아니 근데 이걸 해야 내가.
하지 마. 하지 마. 마트에 왔으면 이거나 사 그냥.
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그래 그냥 사.
저 냉장고 보신다고 하셨죠?
냉장고, 맞아요.
냉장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설명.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이 생선칸이고 이쪽이 김치칸, 그리고 이쪽이 마이크칸.
네.
세상.
사랑에 취해버렸어.
어머 어머.
사랑 한 잔, 사랑 두 잔, 사랑 세 잔, oh my god. 나는 사랑에 만취되었네.
중독성 있어. 계속 불러주세요.
네네.
팬이에요, 팬.
투자 좀 해주세요.
그만해. 아니 세상 이번 주 회의하는데 얘가 한 시간 늦는데 왜 늦는나 봤더니 아 이거 뮤직비디오 찍는데 이거 만든 노래 작곡가랑 만나가지고 뮤직비디오 찍는다고 나보고 80만 원만 투자해서 빌려달래. 아유 씨 진짜 아 승질나네. 어머 야 내가 미쳤나 봐요. 여보 미안해요.
아유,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이건 하지 마.
미안해요. 진짜로.
형지.
마트 공기가 너무 좋다.
마트 공기가 좋다고?
근데 무슨 소리예요? 어머나, 신형 선풍기가 있네.
갑자기?
설마 선풍기 바람에 내가 날아가겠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연히 내게 오나 봐.
아니 이 부분이 왜 필요하지?
괜찮아. 선풍기 바람에 날아갈 뻔했어.
네 머리통이 날아가겠지. 그만 그만. 은지야 정신 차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매주 왜 이 코너에 꾸역꾸역 들어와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잠깐만 안 되겠어. 남자 없어서 그래.
아 맞다, 그런가 봐요. 그러면요 선배님이 저 남자 좀 소개시켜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내가 소개시켜줄게. 어떤 스타일 좋아해? 딱 세 가지만 얘기해봐.
세 가지요? 강재준.
아 이런 사발.
아 맞다, 민규 오빠. 어제 노래방까지 좀 오바였어.
저 사발면이, 저 사부레가, 저 시리얼이.
뭐야? 사부레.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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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젖어 있어?
아니 여기 이렇게 왜 이렇게 젖었어?
아이고 은지 입에다가 눈을 요였다 뺐더니 그랬어. 은지야 뭐라고 했니 안 했니? 너 조심해.
아유, 은지는 저렇게 전형적인 미인상인데 누구는 전형적인 거인상이네.
아유 진짜 <laughs> 다른 개그맨들은 진짜 다 젠틀맨인데 너는 그냥 펭귄맨이잖아.
뭘 놀리고 웃고 앉았어. 여기는 다 개그맨인데 넌 개그지잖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기는 팩트야 팩트.
나도 뭐.
뭐.
어머.
아유 내가 참 욕은 못하겠다 진짜. 아유.
뭐야 왜 나를 너무 사랑해서?
어?
아, 욕하면 카드 정지시킬 거잖아.
이 개그지가 진짜, 이 개그지가 진짜. 내 카드로 양세찬이 밥을 사주더라고.
야, 뭐.
내 카드로.
야, 지금 엄지발가락이 엉덩이에 박혔는데.
기술이야. 때릴 때 딱 세우는 거 기술이야.
야, 이거 엄지발가락이.
내가 세상에 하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 여보 내가 미쳤나 봐. 잘못했어요 여보.
아니 그게 아니라.
잘못했어요 여보.
아니 잠깐.
화내지 마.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않는다고 약속해.
아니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내 BYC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짝짝이니.
뭔 짝짝이야 지금?
여보.
어?
아니 사람 많은 데서 소리를 질러. 도대체 날 얼마나 무시하길래 당신은 나를 뭐로 생각하는 거야?
뭘 뭐로 생각해? 넌 그냥 내 인생에 그냥 먼지야, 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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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여보, 어떻게 부인한테 먼지라고 할 수가 있어? 그럼 당신은 뭔데?
난 먼지를 빨아들이는 청소기.
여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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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씨, 우와 씨, 우와.